오늘 어깨 운동하기 전에 먼저 덤벨로 손목 스트레칭 가볍게 하고서 3kg짜리 덤벨로 오늘 레터럴 레이즈 1세트만 워밍업으로 시작하고 운동해줬습니다. 3kg로 가볍게 전 어깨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20회에서 25회 정도 진행했어요. 저는 이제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레터럴 레이즈나 프론트 레이즈로 한 세트 정도만 가볍게 어깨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주고 들어가는 편이에요. 첫 번째 운동은 이제 overhead barbell press와 아놀드 프레스를 컴파운드로 진행해 보았어요. 첫 세트는 우선 기본봉으로 가볍게 진행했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는 이제 턱으로 내렸다가 그대로 머리 위로 쭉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내리실 때는 지금처럼 이제 턱까지 있죠. 턱 높이까지만 내렸다가 그대로 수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내릴 때 최대한 집중해서 어깨에 이완시키는 느낌을 충분히 받으셔야 돼요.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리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놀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8kg로 1세트 진행했습니다. 눈앞에 위치에서 머리로 쭉 뻗어주기, 그쵸? 로테이션 주면서. 아놀드 할 때도 팔꿈치가 너무 안 벌어지는 게 좋아요. 팔꿈치 최대한 안쪽을 넣어주면서 그대로 로테이션 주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두 번째 세트 때 이제 10kg씩 꽂고서 진행했어요. 반복 횟수는 딱 정해놓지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12회 정도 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꼭 12회를 못 채우더라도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딱 하고서 멈췄습니다. 3세트도 똑같은 중량으로 한 번 더 진행했어요. 지금처럼 어깨 앞쪽이 많이 먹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어깨 전면 쪽이 힘이 많이 들어가요. 올리실 때 지금 보는 것처럼 팔꿈치를 약간 앞쪽으로 내민 상태에서 올리셔야지 더 어깨 전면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아놀드도 바로 잡아서 어깨 전면부에 최대한 자극을 받으면서 올려주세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전완근이 11자로 그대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셔야 돼요. 네. 자세가 중요해요. 정말 매번 말씀드리지만 아놀드 프레스는 특히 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트 한 번 더 똑같은 중량으로 최대한 어깨 전면에 자극을 느끼시면서 올리겠습니다. 똑같이 아놀드 프레스 바로. 진짜 근데 이게 효과가 짱입니다, 여러분들. 오버헤드 프레스 하고서 바로 아놀드 하면은 진짜 어깨 타들어가는 느낌이랑 펌핑이 엄청나게 잘 돼요. 이번 운동은 플레이트 프레스예요. 이번 운동은 플레이트 프레스인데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냥 원판을 지금 보는 것처럼 지면이랑 평행하게 잡아주시고 그대로 위로 쭉 밀어내시는 거예요. 해보시면 아는데 정말 자극 잘 들어가요. 이 어깨 운동은 제가 9년간 운동하면서 얻어낸 하나의 스킬이에요. 지금처럼 쟁반을 잡고 있는 것처럼 지면이랑 원판이 평행하게 된 상태로 그대로 하늘로 치켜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하늘로 쭉 밀어주세요. 지금처럼 어깨 자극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어깨 자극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이것만 하셔도 웬만큼 어깨 자극을 가져갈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한테 특히 강추해드리는 운동입니다. 외국의 선수들이나 외국 피트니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운동 중 하나예요, 이게. 팔꿈치 안 벌어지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거울로 자세를 계속 보면서 해주셔야지 정확한 자세로 할 수 있어요. 정확히 수직으로 뻗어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막간이에게 포징 한번. <laughs> 이제 레터럴 레이즈 하는데 오늘은 앉아서 seated로 진행하겠습니다. 앉아서 하면 좋은 게 이제 중량 반동을 못 치기 때문에 더 고립해서 어깨 측면에만 힘을 줄 수가 있어요.
자, 정확히 어깨 측면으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상체가 최대한 요동치지 않게 딱 척추를 중립해주고 그대로 어깨 측면으로 쫙 올려주셔야 돼요. 레터럴 레이즈도 약간 자세를 잘못하면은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는 것처럼 정확히 어깨 측면에 힘을 느끼시면서 운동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울로 자세를 계속 봐주세요. 초보자분들은 레터럴 레이즈란 운동을 쉽게 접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하기 어렵습니다. 거울로 보면서 계속 그 자극점을 찾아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도 초보 때 이 운동 일찍 알았지만 이 자극을 느끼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몸을 만들겠다는 생각보다도 일단은 자세를 정확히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이번 동작은 이제 프론트 레이즈인데 케이블에서 로프를 걸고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전면 쪽에 더 힘을 온전히 먹힐 수가 있어요. 11자로 뉴트럴 그립으로 그대로 쭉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오기. 올릴 때는 빵, 내릴 때 버티기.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자, 매 세트 중량 조금씩 올리면서 진행해 주면 더 효과적이에요. 오늘은 제가 할 때는 이제 2세트는 로프로 하고 2세트는 바로 했습니다. 2세트 로프, 2세트 바로. 약간 자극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해서 운동해 주시는 게 좋아요. 프론트 레이즈도 다양한 방식으로 하셔야지 어깨가 이쁘게 발달됩니다. 바로 할 때랑 로프로 할 때랑 한번 해보시면 아는데 자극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예. 본인이 정말 느껴보셔야지 아는 자극이기 때문에 직접 해보셔서 느껴보세요. 내릴 때 최대한 버텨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rear lateral raise를 케이블로 진행해봤어요. 네, 케이블에 걸어서 똑같이 덤벨로 할 때처럼 어깨 후면 운동 진행해봤습니다. 오늘은 약간 견갑을 더 모이게 해서 약간 등 상부까지 힘이 들어가게 한번 자극을 줘봤어요. 어깨 후면에도 들어가지만 등의 상부도 약간 자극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복근 운동 하나 해줬는데 hanging leg raise 했습니다. 네. Hanging leg raise는 4세트에서 5세트 정도 진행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복근 운동을 다이어트건 bulk up이건 항상 합니다. 365일 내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복근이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꿀팁을 드리면 복근은 매일매일 마지막에 20분에서 30분 정도 투자하셔서 운동해 주시면은 정말 사라지지 않는 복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근 운동 게을리하지 마시고 항상 마무리로 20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해주시면은 정말 이쁜 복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특히 이 hanging leg raise를 제일 좋아해요. Hanging leg raise가 자극이 잘 들어가서 다른 건 몰라도 이 hanging은 해주는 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한번 루틴대로 한번 운동해 보세요. 오늘도 화이팅!